케일의 효능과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케일은 슈퍼푸드로 불리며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케일이 건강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 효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케일의 영양 성분은? 케일은 비타민 A, C, K를 비롯하여 칼슘, 철, 마그네슘, 포타슘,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을 지원하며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케일의 주요 건강 효능 일곱 가지는? 첫째, 피부 개선. 여드름이나 각종 피부 질환을 개선해주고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면역 체계 강화. 케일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감기 및 다른 감염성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뼈 건강 증진. 케일에 함유된 높은 비타민 K와 칼슘은 뼈 건강을 증진시키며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심장 건강 개선. 케일에 포함된 섬유질, 포타슘, 비타민 K는 심장 건강을 개선하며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다섯째, 항산화 및 항염 효과. 케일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여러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시력 보호. 비타민 O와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영양소는 시력 보호에 기여하며 나이 관련 황반변성과 같은 눈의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곱째, 체중 관리. 케일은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 함량으로 인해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다양한 활용 방법은? 케일은 샐러드, 스무디, 수프, 칩스로 만들어 먹거나 다양한 요리에 추가하여 영양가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케일을 섭취하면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케일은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 정기적으로 케일을 섭취하면 면역체계 강화, 뼈 건강 증진, 심장 건강 개선, 항산화 및 항염 효과, 시력 보호, 체중 관리 등의 다양한 건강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일은 그 자체만으로도 맛있고 영양가 있는 식품이지만 여러 가지 요리에 쉽게 추가할 수 있어 일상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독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백오십 그램 이상 이십에서 이십오 장 먹는 경우 케일의 찬 성질과 독성 때문에 소화장애, 구토, 설사, 메스꺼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루 삼 장에서 오 장 정도면 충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자화과 채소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고이트로젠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사람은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갑상선저하증이나 암 종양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익혀서 먹고 섭취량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또한 신장 질환자의 경우 절대 과다 섭취해서는 안 되며 데치거나 케일에 있는 많은 칼륨 수치를 낮춘 후 섭취해야 합니다. 모든 식품과 마찬가지로 케일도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특정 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 케일을 포함한 식단 변경 전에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케일의 다양한 건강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백세 건강의 지름길입니다.